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않으셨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일리입니다. 오늘은 사용할 때 부들부들, 사용하고 나서 부들부들 거리는 부들부들 크림 소개해드릴게요. 부들부들 크림, 바로 100년 독일 피부과학의 역사가 담긴 브랜드인 유세린에서 만든 울트라 센시티브 리페어 크림인데요. 이 크림은 인체 적용 시험을 통해 단 2시간 만에 손상 개선 효과를 입증한 크림이라고 합니다. 출시되자마자 많은 사랑을 받아서 다수의 엠블럼을 획득한 아주 멋진 크림인데요. 사용할 때 손이 다소 떨리는 이 모습 때문에 부들부들 크림이라는 별명을 얻었다고 하네요. 유세린의 울트라 센시티브 리페어 크림은요, 특수 밀폐 용기로 되어 있어서 외부 오염을 완벽하게 차단해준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별다른 보존제나 파라벤이 필요가 없죠. 오늘 보여드릴 유세린의 울트라 센시티브 리페어 크림은요, 스페셜 키트로 이렇게 예쁜 상자에 담겨 있는데요. 상자를 열어보면 이렇게 크림과 함께 퍼프가 들어있습니다. 크림은 50ml의 넉넉한 용량을 가지고 있지만 컴팩트한 사이즈의 놀라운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 펌핑하여 덜어보면 이렇게 손이 부들부들 떨리죠. 이래서 부들부들 크림이구나 싶어요. 크림의 제형은 부드럽고 크리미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요. 펴바르다 보면 흡수가 좋은 것 같고요. 흡수된 뒤에는 보들보들한 마무리를 가지고 있어요. 크림을 덜어서 사용할 때 손이 부들부들 떨려서 부들부들 크림인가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막상 사용해보니까 사용 후의 느낌이 굉장히 보드라워서 부들부들 크림이라는 이름이 붙은 건가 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키트에 함께 들어있는 이 스펀지도 굉장히 부들부들한데요. 이 스펀지는 메이크업 할 때 사용하셔도 좋다고 합니다. 저는 크림 사용할 때도 함께 사용해주고 있어요. 유세린의 울트라 센시티브 리페어 크림은 민감한 피부에 수분과 진정을 해주는 심시티브가 함유된 포뮬라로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빠르게 진정시켜주고요. 감초뿌리 성분인 리코칼콘 A가 들어있어서 손상 피부를 개선해주면 물론 피부 장벽 강화에 도움을 주는 판테놀이 들어있어서 피부 장벽 강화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속건조를 잡아주는 수분 가득한 크림으로 빠른 피부 개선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민감성 피부는 물론이고 여드름성 피부에 사용해도 적합한 크림이라고 하네요. 피부를 생각해서 단 14가지의 꼭 필요한 성분만을 담아 만든 유세린의 울트라 센시티브 리페어 크림. 평소에 심하게 당김을 느끼거나 피부가 자주 터서 하얗게 각질이 자주 올라오거나 심한 건조감으로 가려움까지 느끼시는 분들이라면 꼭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실제로 제가 써봤을 때는 피부가 촉촉해지면서 보드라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요. 최근에 제가 피부가 한번 심하게 뒤집어졌었는데 그러고 나서 피부가 상당히 예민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스킨케어 단계를 확 줄이는 방법을 사용했었는데요. 그때 이 유세린의 울트라 센시티브 리페어 크림이 딱이었어요. 피부가 상당히 예민해져 있을 때는요, 스킨케어의 단계를 확 줄이는 것도 좋은 방법들 중에 하나인데요. 민감하고 붉어진 피부에 이렇게 딱 필요한 성분만을 담은 저자극 포뮬러의 보습감 좋은 제품으로 피부를 싹 감싸주면 피부가 촉촉해지면서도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죠. 저는 아침 저녁으로 이 크림 하나로만 스킨케어를 마무리하곤 했었는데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피부가 점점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더라고요.
단, 피부가 편안하고 진정이 되려면 꾸준함이 필수입니다. 붉어지고 민감해진 피부를 위함은 물론 피부가 예민해지기 시작하는 환절기에도 딱 좋은 크림이니까요. 가까운 올리브영에 가셔서 꼭 한번 테스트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참, 그리고 한 가지 이벤트가 있는데요. 올리브영에 방문하셔서 유세린 코너에 있는 울트라 센시티브 리페어 크림을 찍어서 보여드리는 해시태그와 함께 업로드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경품을 증정해드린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참여해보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즐겁게 시청하셨길 바라면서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 잊지 마시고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세요. 그럼 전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볼게요. 안녕!